자, 반갑습니다. 신경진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 20장까지 generic을 마치고 이제 21장, 자, multi thread를 이제 좀 공부를 해봐야 되는데요. 자, 파트 1입니다. 내용이 상당히 좀 있기 때문에 제가 파트 1과 파트 2로 나눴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multi thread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multi thread는 너무나 많이 쓰이는 자바나 뭐 타 언어에서도 thread 개념은 상당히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익숙해지면서 이해해 볼 필요가 우리가 안 있겠습니까? 그죠? 자, 한번 보죠. 자, multi thread를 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이 개념부터 좀 알아둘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가져왔는데요. 자, 프로세스입니다. 프로세스. 자, 프로세스란 이렇게 해서 보통 프로세스라고 하면 실행 중인 하나의 프로그램을 칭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의 프로그램이 여러 개의 프로세스를 만들기도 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우리가 인터넷 익스플로러 창을 계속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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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을 하다 보면, 실행을 시키다 보면 우리가 작업 관리자 뭡니까? Control Alt Del 키를 눌러보면 이러한 작업 관리자, 요건 7 기준입니다. 7 기준이고 10 기준이라면 여기에 이렇게 작업 관리자가 또 여러 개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요렇게 이제 지금 네 개의 지금 프로세스가 이렇게 만들어졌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뭡니까? 뭐 윈도우 창을 여러 개 띄우고도 되고, 뭐 한글도 띄우고, 뭐 웹서핑도 하고 이러다 보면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의 프로세스가 될 겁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프로그램을 두 번 실행을 하게 되면 두 개의 프로세스가 생긴다. 이런 게 어떻게 보면 프로세스의 개념이고요. 프로세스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다. 이렇게 우리가 작업관리자도 열어봐도 이렇게 나오더라. 이렇게 우리가 인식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프로세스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멀티태스킹은 도대체 어떻게 하느냐? 자, 우리 요즘에 이런 단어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와, 멀티태스킹 죽인다. 뭐, <laughs> 이런 말. 그죠? 멀티태스킹 잘한다. 자, 멀티는 두 개 이상을 말하죠. 그래서 tasking은 task, 일을 하다, tasking, 일을 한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동시에 두 가지 일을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잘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멀티태스킹에 상당히 능숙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자, 멀티태스킹은 통상 두 가지 이상의 작업을 동시에 처리하는 것을 칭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곰 오디오나 뭐 할 때 음악을 들으면서 워드 작업이나 웹쇼핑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음악을 들으면서 또 여러분들이 뭐 합니까? 뭐 PPT 장표를 만든다든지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죠. 그죠? 그러면 이거는 두 가지를 지금 동시에 프로세스를 실행을 해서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이렇게 PC가 CPU가 두 가지를 이렇게 프로세스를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실행을 해준다. 그죠? 그래서 이 멀티태스킹은 구현 방법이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자, 예를 들어 자, 멀티 프로세스입니다. 멀티 프로세스는 말 그대로 독립적인 프로그램, 앞에 우리 뭐 봤잖아요. 인터넷 익스플로러 창을 여러 번 띄우는 거. 그게 독립적인 프로그램입니다. 그죠? 독립적인 프로그램을 여러 번 실행을 하고 작업을 처리하는 경우를 우리는 멀티 프로세스로 멀티태스킹을 구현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multi thread라는 방법으로 또 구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한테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기 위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하나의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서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 작업을 처리하는 거. 그래서 thread를 한국말로 얘기를 하자면 작업 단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한번 보죠. 자, 카카오톡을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데 이 카카오톡은 어떻게 보면 PC용 버전이나 뭐 아니면 안드로이드 앱 버전이든 간에 얘를 깔잖아요. 깔면 이거는 분명히 프로세스를 하나 들고 있어요. 하나 들고 있는데 프로세스가 하나임에도 불구하고 얘는 내부적으로 작업 단위를 채팅 thread, 파일 전송 thread 등 또 뭐 여러 가지 있죠. 그죠? 뭐 사람을 본다든지 아니면 보이스톡도 있고, 맞죠? 그 여러 가지가 있죠. 그죠? 또 뭐 화상 전화도 있고, 그죠? 그런 것들을 일련의 thread, 즉 작업 단위로 우리가 만들어서 작업 단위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내부적으로 카카오톡 내부적으로 이렇게 실행을 하게끔 만들어줘요. 그럼 말 그대로 얘는 하나의 프로세스 안에 여러 개의 이렇게 thread를 작동시켜 가지고 멀티태스킹과 같이 구현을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시죠? 자, 그래서 여기 그림을 한번 볼까요? 멀티 프로세스는 자, 프로세스 한 개 가지고 multi thread를 두 개 이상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아니면 이제 프로세스는 이렇게 single thread가 되어 있고 single thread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두 개를 또 합쳐서 우리는 멀티태스킹 역할을 하는 거죠. 그죠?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구분을 우리가 한번 지어 봅시다.
자, multiprocess는요. Multiprocess는 가장 중요한 말이 독립적입니다. 독립적인 프로그램을 다수 실행을 해서 우리가 프로그램을 이렇게 어떤 작업을 하는 경우를 multiprocess를 통한 멀티태스킹을 의미하는 거고요. Multi thread라는 거는요, 하나의 프로그램입니다. 하나의 프로그램에서 여러 개의 작업 단위를 만들어 놓고, 여러 가지 작업 단위를 만들어 놓고 사용자가 그것을 원할 때, 즉 그때가 바로 이벤트가 터진다고 하죠. 그죠? 그래서 내가 누군가에게 채팅을 하고 싶어. 그럼 채팅을 딱 클릭을 하면 채팅 thread가 실행이 되고, 혹은 파일 전송 thread가 실행이 되든, 이런 형태가 이루어지는 게 바로 하나의 프로세스에서, 하나의 프로그램에서 여러 개의 작업 단위를 만들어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는 것을 우리는 multi thread라고 칭을 합니다. 구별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대다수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프로세스가 multi thread, 이 프로세스 multi thread가 하나의 프로세스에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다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좀 더 이해가 빠를 수가 있겠네요. 하나의 프로세스에서 여러 개의 작업 단위를 나눴다. 그러면 이건 multi thread인 거죠. 그리고 동시에 일을 처리하니까 이거는 멀티태스킹이 가능한 거고. 됐죠? 그게 바로 multi process와 multi thread의 차이점입니다. 요거를 반드시 매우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한번 볼까요? 자, 그러면 자바에는 도대체 지금까지는 우리는 전부 다 single thread 환경에서 해왔어요. 왜? 우리가 어떤 thread를 만들어서 뭐 어떻게 처리하지는 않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main thread라는 게 있었죠. 자, 요거 한번 쭉 보면, 자, public static void main. main은 누가 실행을 시키죠? 그죠? JVM이라는 Java Virtual Machine, 얘가 메인을 실행을 시키죠. 우리가 이 부분은 예외 처리에서 여기에다가 throws exception이라고 던지면, 메인에서 예외를 던지면 누가 받는다고요? 그쵸? 메인을 실행시킨 JVM이 받아서 처리해 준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와 마찬가지로 모든 자바 프로그램은 JVM이 main thread가 main method를 실행을 하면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메인은 첫 코드부터 아래로 순차적으로 실행을 합니다. 맞잖아요. 이렇게 쭉 가잖아요. 물론 여기서 부장이니까 1로 바로 뛰고 이거는 분기를 타서 실행을 안 하고 바로 밑으로 빠지겠죠. 그림에서는.
이 코드에서는. 그죠? 그래서 이 main method는 첫 코드부터 아래로 순차적으로 실행을 한다. 그리고 실행의 종료 조건은 뭡니까? return문을 만나거나 혹은 마지막 메인의 이 마지막 블럭을 만나게 되면 이 main thread가 종료를 하게 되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일련의 코드의 실행 흐름을 우리는 통상 thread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시작하는 thread가 main thread고요. Main thread 안에서 우리는 작업 thread들을 만들어서 실행을 여러 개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방법들은 뒤에서 차차 알아보기로 하고요. 일단은 모든 프로그램은 메인에서부터 실행을 한다. 근데 그 메인이 바로 main method가 바로 main thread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한번 볼까요? 자, main thread와 그리고 작업 thread의 관계를 한번 보죠. 자, main thread는 작업 thread들을 만들어서 병렬로, parallelism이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데 병렬로 코드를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곧 멀티태스킹이 된다고 아까 전에 제가 이전 장표에서 요거잖아요. 그죠? 요거 요 그림이죠. 요 그림. 이게 프로세스 1인데 여기서 main thread가 실행을 하면서 이 thread 1과 thread 2를 main thread에서 만들어서 실행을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알겠죠? 자, 요렇게 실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single thread 같은 경우는 main thread를 의미하죠. 대표적으로 main thread는 코드 쭉 실행을 하다가 블럭을 만나든지 아니면 return문을 만나게 되면 자동으로 얘는 이제 끝이 나게 되죠. 하지만 이에 반해서 single thread는 말 그대로 하나인 thread를 의미하는 거고요. Multi thread는 두 개 이상을 의미하죠. 그래서 한번 보죠. 자, 프로세스. 자, main thread가 쭉 실행을 합니다. 쭉 실행을 하다가 이 코드 실행하고 요 코드가 딱 됐을 때 요 코드가 만약에 thread를 하나 만들어서 실행을 시키는 코드라고 가정을 한다면, 자, 쭉 이렇게 가면 이게 작업 thread 2라고 가정을 합시다. 작업 thread 2라면, 자, 이때 이렇게 해서 main thread에서 이 작업 thread 2를 만들어서 실행을 시켰다면 이때부터는 이 main thread와 작업 thread 2는 동시성이라고 하는데요. 동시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이거 두 개가 실행이 되죠.
언제까지? 요렇게 실행이 될 때까지. 맞죠? 이렇게 실행이 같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main thread가 세 번째 코드에 접어들 때 요때도 역시 보니까 main thread가 어떻게 된다고요? 자, 작업 thread를 만들었던 내용이 이때부터 실행이 된다면 이때쯤 되면 이제는 세 개의 thread가 병렬로 동시적으로 실행을 하는 거죠. 이게 채팅 thread일 수도 있고요. 이게 파일 전송 thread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thread가 어떤 게 먼저 끝나도요. 먼저 끝나도 main thread가 먼저 끝난다고 해서 얘가 daemon thread, 뒤에 배우겠지만 daemon thread가 아닌 이상은 얘네들이 main thread가 먼저 끝난다고 해서 얘네들이 끝나지는 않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죠. 우리가 파일을 어떤 downloading을 받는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 프로세스를 우리가 어떠한 웹, 그러니까 P2P 사이트라든지 이런 데 사이트에서 우리가 어떠한 프로그램, 아니, 어떠한 저 동영상 파일을 다운을 받는데 우리가 그 웹페이지를 닫았다고 치죠. 닫았다고 해서 그게 이 전송하는 프로그램이 닫히던가요? 아니죠. 그래 닫혀버리면 문제가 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thread는 누가 메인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실행을 시켜도 되고요. 또 작업 thread에서 또 다른 작업 thread를 만들어서 또 실행을 시킬 수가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뻗어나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thread가 먼저 끝나는 게 중요하지 않고요. 제일 마지막으로 끝나는 thread가 끝날 때까지 얘는 살아있는 거예요. 이해 가시나요? 됐죠? 이게 바로 우리가 여기서 이해할 수 있는 게 바로 자, 이 코드에서 이 작업 thread를 만들었다면 이때쯤 되면 서로 동시 실행이 되고요. main thread와 작업 thread 2가. 그리고 여기쯤 세 번째 줄에서는 세 개의 thread가 동시에 실행이 됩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 세 개는 동시성을 가지고 가고요. 그 다음에 이때 딱 갔을 때도 역시 동시성과 parallelism이 같이 되죠. 병렬성으로 실행이 되고 이때쯤 되니까 이제 main thread도 끝이 나고 작업 thread도 끝이 나고 작업 thread 1은 아직 남아 있어요. 그죠? 그럼 얘가 끝나야 비로소 이 프로세스는 종료가 됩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 코드가, 아, 이 코드가 아니죠. 이 그림이 어떻게 보면 프로세스, multi thread를 설명한 내용이 다라고 봐도 여러분들은 무방합니다. 이제 이거를 이해를 하신다면 어떻게 thread를 만들고 어떻게 thread를 실행할 것인가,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자, 요렇게 되었다면, 이해가 되셨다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thread는요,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메인에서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메인에서 이렇게 뿌리를 뻗어 나갔어요, 얘가. 그죠? 그럼 여기서도 또 thread를 만들어서 이렇게 또 뿌려 나갈 수가 있어요. 알겠죠? 얼마든지 원한다면. 그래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thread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알겠죠? 아, 여기서 무조건 main에서만 thread를 만들 수 있어. 이게 아닙니다. thread에서 또 다른 thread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됐고요. 그 다음 한번 볼까요? 자, 프로세스의 종류인데요. 종료는 싱글, multi thread에 따라 달리 종료되어진다. Single thread는 main thread가 종료하면 프로세스도 함께 종료되죠. 그죠? thread가 한 개밖에 없으니까요. 그런데 multi thread, 앞에서 그림을 보셨다시피 실행 중인 thread가 하나라도 있다면 프로세스는 종료되지 않는다. 즉, main thread가 작업 thread보다 먼저 종료가 되더라도 작업 thread가 계속 실행 중이라면 프로세스는 종료되지 않습니다. 알겠죠? 제가 요거는 앞에서 요 그림에서 이미 설명을 드렸죠. 그죠? 얘는 작업 thread 1이 종료가 되어야 이 프로세스가 종료가 된다라고 말씀을 이미 드린 바 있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한번 볼까요? 이제는 작업 thread를 생성을 하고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필요가 있을 텐데요. 자, 먼저 우리가 어떠한 프로그램을 만들기 전에 몇 개의 thread를 만들어 볼까 먼저 초안부터 한번 그려볼 필요가 있잖아요. 프로그램을 만들 때 항상 순서도도 필요하고 특히 자바로 만들면 상속 계층도도 필요할 것이고 UML 코드도 필요할 것이며 또 그에 따라서 thread를 몇 개를 만들어서 나누어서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자, 그래서 프로그램에서 뭐 이게 응용 어플리케이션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웹 어플리케이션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병렬로 몇 개를 실행할 건지 일단은 머릿속으로 구상을 할 수가 있겠죠. 아, 이 프로그램은 채팅도 해야 되고 네트워킹도 맡아야 되고 뭐 thread로 뭐 그림도 그려봐야 될 것이고 등등 몇 개가 나올 거예요. 대충적으로, 그죠? 처음에 먼저 스케치부터 좀 하다가 이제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겠죠. 그래서 main thread가 시작을 하면서 얘가 thread 1은 네트워크를 담당을 하고 thread 2로서는 이제 그림을 그리는 기능을 줘야 되겠다 하면 thread를 두 개를 이제 main thread에서 만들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동시에 스타트를 시키면 되겠죠.
맞습니까? 자, 요렇게 먼저 초안이 나와 준다면 이제 우리가 thread를 만들어 볼 필요가 있을 텐데요. 자, thread를 생성하는 방법은 아래와 같다 되어 있는데 먼저 thread로부터 직접 생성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thread 하위 클래스로부터 직접 생성하는, 아니, 하위 클래스, 즉 thread를 상속을 받아서 우리가 이러한 thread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아마 하나 하나씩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작업 thread 생성과 실행에서 보면 다시 첫 번째 우리가 thread로부터 직접 만드는 방법이 있다고 했어요. 자, thread 클래스로부터 직접 생성을 하는데요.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해놨죠. 그죠? 모르면 암기가 될 정도로 하라고 이 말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학생들한테 가르칠 때 이렇게 그만큼 강조한다는 거예요. 자, 결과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클래스 Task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이거는 클래스예요. 이 뒤에 내용이 없다면 맞죠? 그런데 우리가 이 Runnable이라는 인터페이스가 있는데요. 이 Runnable이라는 인터페이스는 추상 method가 한 개 가지고 있어요. 추상 method가 한 개 있는 것은 제가 앞에서 아까 인터페이스 할 때도 잠시 언급을 했었죠. 함수적 인터페이스다. 그죠? 그래서 람다식이 적용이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여기에 람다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 뭐 요거는 코드를 제가 예제를 치면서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설명할 텐데 한번 보죠. 자, 이 Runnable이라는 클래스, 아, 인터페이스에 이거를 만약에 구현을 하게 되잖아요. 이 어떠한 클래스가 이건 그냥 Task라고만 되어 있어서 그렇죠. Runnable을 구현하게 되면 전부 다 thread 클래스가 됩니다. thread의 매개 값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알겠죠? 자, 요렇게 구현을 했어요. 그러면 run method가 여기에 있다고 했으니까 overriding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비로소 이 run method 안에 들어가 있는 overriding 했던 이 코드가 바로 우리가 스타트를 외쳤다면 이 run method가 실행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동시에 실행할 작업이 있으면 좌측과 같이 클래스를 만든다. Task 클래스는 작업 thread가 실행할 수 있는 코드를 작성하는데 Runnable 인터페이스에는 run이라는 추상 method가 있어서 이것을 재정의를 해줘야 한다. 이게 바로 작업 thread가 실행할 코드가 되는 거예요. 요게 실행할 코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클래스를 Runnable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클래스를 이렇게 만들었다면 요거를 우리는 thread 객체의 thread의 생성자의 매개 값으로 이렇게 줄 수가 있어요.
자, 인터페이스를 통한 구현객체를 이용한 가장 많이 이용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이 방법보다는 두 번째 뒤에 다음에 나오는 실행 클래스가 아니라 저는 상속을 받아 가지고 하는 방법을 제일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인터페이스를 통한 구현객체를 이용하는데, 자, Runnable task 하고 new task 이렇게 했다는 거. 인터페이스의 다양성이지 않습니까? 그죠? 여기에다가 task를 이렇게 대입할 수 있어요. 물론 여기에서 new task 이렇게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맞죠? 어차피 구현객체를 넣는 거니까. 자, 요렇게 넣고요. thread.start 딱 이렇게 외쳐버리면요. 여기에 우리가 task 객체에서 run method를 overriding 한 이 코드가 실행이 됩니다. 자동으로. 아시겠죠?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이렇게 직접 구현하지 않고요. 익명 구현 객체 해봤죠? 그죠? new runnable 이렇게 하면, 자, 타입이 뭡니까? Runnable 객체예요. 인터페이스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는 익명 구현 객체가 들어갈 거예요. 얘도 역시 이렇게 만들고 thread.start를 외치게 되면 여기에 있는 코드가 실행이 됩니다. 이해됩니까? 자, 요까지는 이해되죠? 그죠? 우리가 배웠던 내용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이 있는데요. 세 번째 방법이 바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지금 처음 보는 내용인데 람다식이라고 해요. 이 람다식은 함수적 인터페이스에서만 이 람다가 허용이 되는데요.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람다식 가서 하면 되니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자, 여기에 매개 변수가 오고요. 그리고 여기에 블락에서 실행부가 옵니다. 근데 이 run method는 보시다시피 매개 변수가 있나요? 없죠. 그래서 이렇게 그냥 괄호 열고 괄호 닫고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실행할 코드가 한 줄이면 이 코드는 블락은 생략해도 돼요. 하지만 여러 코드일 때는 반드시 이 코드 블락을 블락으로 감싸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게 이유가 자바에서는 하나의 thread도 객체화, 요렇게 객체화 시켜서 사용을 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자, 매개 변수가 없으니까 그냥 괄호 열고 괄호 닫고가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바로 실행 블럭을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돼버리면 코드를 상당히 절약할 수 있죠. 그죠? 코드를 상당히 최소화할 수 있고 단 여러 가지 인터페이스에서 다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인터페이스의 추상 method가 오로지 한 개로서만 존재하는 함수적 인터페이스에서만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그 부분만 여러분들이 따로 기억을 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인터페이스를 통한 구현객체, 요게 지금 구현객체죠. 그죠? 요거를 바로 이렇게 대입을 해서 우리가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Runnable이라는 이 익명 구현객체를 만들어 가지고 run method를 overriding 하고 이거를 실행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thread에 람다식으로 이 Runnable 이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이 코드가 들어가주면, 함수적 인터페이스로 추상 method를 구현하는 걸 overriding을 이렇게 해주면 이것도 역시 start, start, start 이렇게 외치면 자동적으로 run method에서 우리가 재정의했던 이 thread가 실행하게 될 이 코드를 자동적으로 실행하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아직 우리가 이거를 <clears throat> 뭐죠? 코드로 안 쳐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 일단은 이러이러한 방법이 세 가지가 있더라. 직접 만드는 방법이에요. 직접. 아시겠죠? 이 직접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더라라는 거죠. 이해됩니까? 요게 바로 이제 thread, 작업 thread로부터 우리가 직접 만드는 거, 직접 상속을 받는 게 아니고 직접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구현객체, 그리고 익명 구현객체, 그리고 람다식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우리가 오늘 첫 번째 강좌는 좀 마치려고 하는데요. 요 부분 세 가지 방법 하고요. 그리고 요거 thread하고 프로세스의 차이가 뭔지 동시다발적으로 실행하는 거, 그리고 멀티태스킹을 구현하는 방법에는 multi process가 있고 multi thread가 있더라. 이런 방법들, 이러한 용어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머릿속에 좀 정리를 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multi thread는 main thread가 종료가 된다고 해서 어떤 thread가 살아 있으면 그 프로세스는 종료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 그리고 이제 thread를 생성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직접 생성하는 방법 중에서도 세 가지가 있더라. 이렇게 task라는 이제 구현객체를 만들고 또 한 개는 익명 구현객체, 또 하나는 함수적 인터페이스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코드를 최소화시키면서 이렇게 thread.start를 외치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Runnable 여러분들이 정의한 그 내용이 thread가 실행할 코드가 실행한다라는 것. 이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이 세 개의 방법을 직접 우리가 이용을 해서 thread를 한번 만들어서 실행을 한번 시켜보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강의 들어주신다고 수고하셨고요. 자, 다음 자, 실습으로 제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감사합니다.